네, 여러분, 어, 나바코리아 GP Final 피트니스 부문입니다. 어, 나바코리아에는 피트니스, 퍼포먼스, athletic, superbody, extreme 이렇게 체급이 나눠져 있는데 클래식 보딩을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선수들의 키 대비 체중을 정해놓고 피트니스 부문 같은 경우는 키 대비 체중이 가장 적게, 나바에서 가장 좀 적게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같은 키라고 해도 extreme 선수들은 백칠십에 뭐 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피트니스 선수들은 백칠십 정도의 칠십 킬로그램 상한선으로 무대에 오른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어, 여섯 명의 선수가 first call-out입니다. 정말 선수들 모두 완벽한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거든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후면을 보겠습니다. 선수 back double biceps.
자, back double biceps 포즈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 선수 한 분 한 분 호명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자, 백이십이 번 차웅주 선수, 아,
네, next 선수 정효영 선수 나옵니다.
백이십일 번 안성준 선수, 백이십사 번 김재경 선수 좌측부터 부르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추가로 호명해 보겠습니다. 백삼십사 번 선수 나오시고요.
자, 선수가 또 추가로 불렸어요.
백삼십이 번 선수 나오시고요.
자, 선수가 추가로 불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선수 front double biceps.
다시 한번 선수 front double biceps입니다. 자, 지금 총 여덟 명의 선수가 posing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백삼십이 번 김동찬 선수 좌측부터 백이십이 번 차웅주 선수, 백이십일 번 안성준 선수, 백이십사 번 김재경 선수,
앞에 나온 선수 다시 파란 라인
백삼십삼 번 이재진 선수. 지금 선수들 다시 한번 파란 라인으로 가고요.
다시 호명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호명하기로 합니다. 그만큼 지금 선수들의 라인업이 아, 총 스무 명이 나왔어요.
백이십사 번, 백이십오 번,
피트니스 종목에만. 자, 백이십일 번 안성준 선수, 백이십사 번 김재경 선수 호명되었고요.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선수들 posing을 지금 굉장히 많이 치러지고 있어요.
백이십삼 번 들어가시고요.
자, 백이십오 번 이기훈 선수와 백이십삼 번 김효원 선수, 이 네 명의 선수의 call-out이 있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선수 front double biceps. 두 조금만.
자,
다 백이십삼 번 선수는 백이십오 번 선수 다시 들어가시고요.
자, 두 명의 선수를 다시 한번 빼고요.
백삼십이 번, 삼십삼 번,
백삼십이 번 김동찬 선수와
백이십이 번,
어, 지금 하고 있는 call-out의 큰 의미를 지금 제가 알지는 못하겠는데,
자, 백삼십육 번 선수님 나오실게요.
아, 스무 명의 선수
백삼십육 번. 반대편으로 나오실게요. 백삼십육 번 선수.
만만치 않은 라인업에서 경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 상태 나오셨습니다. 선수 front lat spread.
자, 선수 front lat spread 포즈입니다. 자, 피트니스 부문. 자, 백삼십육 번 좌측 끝에 천용희 선수가 하체 근육의 separation이 굉장히 훌륭한데요. 자, 후면 포즈입니다.
선수 back double bicep.
자, back double biceps입니다. 자, 백이십이 번 차웅주 선수 우측에 안성준 선수는 둔근에 조금 더 힘을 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데 전면부랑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인데 이상하게 후면 하체 부분에 힘을 주지 않는 게 좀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백이십사 번 김재경 선수, 그 우측에 백삼십이 번 김동찬 선수입니다. 아, 선수들 계속해서 posing을 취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실 선수 정면 포즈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선수들이 아마 피트니스 부분에서 top 팔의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파란 라인
다시 한번 파란색 라인으로 가고요.
한 번만 반복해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호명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선수 번호 올라갑니다. 백이십칠 번,
자,
백삼십이 번,
자, 백이십칠 번 선수, 백삼십이 번 선수.
백삼십사 번, 백이십일 번, 백이십이 번,
자, 와, 이게 judging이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이 되네요.
백삼십육 번입니다.
선수들 체력적으로 많이 소모가 될 것 같처럼 느껴지는데요.
네, 상태 바로 보겠습니다. 선수 front double bicep,
자, 선수 front double biceps입니다. 자, 백이십이 번 차웅주 선수 좌측부터 백이십일 번 안성준 선수, 백삼십이 번 김동찬 선수, 백이십칠 번 유정우 선수, 백삼십사 번 김기열 선수, 백삼십육 번 천용희 선수, 이 여섯 명의 선수의 call-out입니다.
선수 back double bicep. 선수 정면에 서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선수 정면입니다.
선수 side chest.
자, side chest.
선수는 간격을 좁혀서 side chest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들 side chest 포즈입니다.
선수 포즈 그만 정면에 서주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포즈입니다.
선수 animal muscular.
자, favorite mus, muscular 포즈입니다. 자, 피트니스 부분입니다. 쉽지가 않네요. 총 이십 명의 선수가 나왔고, 아, 이십 명의 선수들이 정말 다 각자 개성이 다를 뿐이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들이 지금 즐비를 하고 있습니다.
포즈 그만. 선수들 수고 많이 했습니다. 수고한 선수께 큰 박수.
자, 이렇게 해서 피트니스 부문 포즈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